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볼 때 이 왕 요아스가 참 새로운 그런 다짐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2절에 있는 말씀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는 그 요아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요아스가 마음을 정해서 그가 여호와 앞에 정직하게 행하기를 이렇게 다짐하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요아스는 어떻습니까? 이것이 다짐으로 끝나지 않고 성전을 보수하기로 작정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3절과 5절에 쭉 나와 있듯이 무너진 여호와의 성전을 보수하는 그 장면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어머니 이달랴도 그렇지만 아합이 무너뜨린 그 성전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요아스가 왕으로서 여러 가지 산적한 문제들이, 일들이 되게 많은데 요아스 마음에 딱 눈에 들어온 것은 그 성전이 파손된 것이었습니다. 참 어린 나이지만은 이 요아스 마음속에 그것들이 계속 많이 걸렸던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지만 어린 마음이지만 성전이 파손되어지고 성전이 이렇게 허물어지는 그런 모습이 참 어린 마음에 이 요아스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들을 보게 됩니다. 그 중심이 요아스는 하나님 앞에 참 어린 나이지만 너무나 밝고 또 깨끗하고 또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성전을 보수할 때 돈이 드는데 그 돈을 어떻게 하는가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요아서 4절의 말씀을 하게 되죠. 요아스가 제사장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이래 되었죠. 그래서 모든 은, 사람이 통용하는 은, 어떻게 보면 인두세와 같죠. 모든 사람들이 바치는 그 세금을 이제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이것은 성전세와 같은 거죠. 일정한 나이가 있으면 20세에서 60세가 드리는 그 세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성전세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 이것은 어떻게 보면 감사헌금이죠. 감사헌금을 그가 받아서 성전을 이렇게 보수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좀 아이러니하게 5절에 보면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이렇게 파손된 걸 수리하라 되었죠. 참 특이하지 않습니까? 이제 돈을 거두는데 제사장이 아는 사람을 제사장이 찾아가서 헌금을 거두는 겁니다. 거두어서 그 헌금을 이렇게 성전 보수하는 그 일들 가운데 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 아달랴가 이제 바알 신상을 섬길 때는 이 헌금이라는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또 그런 개념도 없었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무뎌져 가는 거죠. 헌금을 내야 되냐, 무뎌져 가는 거죠. 그래서 무뎌진 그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렇게 은연히 비추어주는 그런 말씀이죠. 제사장이 아는 사람을 찾아가서 헌금을 거두어서 내는 참 그런 아이러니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정말 위태위태하지 않습니까? 어린 나이에 성전을 보수하려고 합니다. 참 기특한 생각이죠. 근데 성전을 보수하는데 어떻습니까? 돈이 없는 거죠. 돈이 없는 이 상황 가운데 완전히 쥐어짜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통용하는 그 인두세를 거두고, 그리고 성전세를 거두고, 또 감사헌금을 거두고, 그것이 부족하니까 제사장이 아는 사람을 찾아가서 돈을 거두어서 그 성전을 이렇게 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인간의 생각으로는 참 이렇게 위태위태하고, 아, 이게 될까라는 그런 생각들도 이렇게 많이 가지게 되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넘어가면서 6절에 보면 요아스 왕 제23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다라는 이 본문의 말씀을 읽게 되는 거죠. 이 요아스 왕이 제사장에게 시켰는데 23년 동안 성전에 어떻습니까? 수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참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아스가 어떻습니까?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 불러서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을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을 하게 된 거죠. 그럼 23년 동안 왜 이 말을 하지 않았느냐라는 거죠. 딱 성전 수리하라고 명령했을 때 안 되면 바로 말해야 되는데 23년이 지나도록 그런 말을 하지 않다가 23년이 딱 지나고 나서는 왜 이 성전을 수리하지 않았냐라면서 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들였다라는 거죠. 이 본문의 말씀은 바로 23년이 되던 해가 바로 요아스 왕이 30세가 되는 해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제사장 여호야다의 섭정이 끝나는 그 시점이죠. 이제 나이가 찼으니까 스스로 결단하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차서 이 요아스가 그들을 불러들여서 왜 성전이 이렇게 수리되지 않았느냐라고 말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23년이 계속 계속 지나고 요아스가 그 마음속에 정말 성전을 수리해야 되는데 수리해야 되는데 수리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고 또 자신이 섭정왕으로 자신이 힘이 없는 그런 처지와 그런 상황들을 이 요아스가 알면서 이제 23년이 지난 이후에는 이제 성전을 이렇게 수리하는 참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너무 기특하지 않습니까? 너무 대단하지 않습니까? 23년이 지난 후에 잊을 법한 그런 사건인데 23년이 지나서 그냥 흐지부지 될 그런 사건인데 섭정왕이 끝나자마자 다시 이 요아스는 여호와의 그 성전을 수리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강하게 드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때인 거죠. 이 요아스는 그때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 마음이 아니고 23년이 바로 하나님의 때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내가 내 때를 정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그 때를 여시는가 라는 그 사이에 우리가 하나님을 잠잠히 기다리며 신뢰해야 될 그런 필요성이 있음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결코 이 요아스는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한 번 더 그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여호와의 회포된 여호와의 그 성전을 다시 한 번 더 보수하는 그런 일들 가운데 올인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사장들에게 더 이상 그 수리하는데 파손한 비용을 걷지 말라라고 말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23년 동안 제사장들은 어떻습니까? 제사장이 일을 하는데 성전은 파손이 되고 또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면 바알 신상 가운데 그들은 너무 궁핍한 그런 생활을 했죠. 바알 신상을 섬기니까 십일조를 내지 않고 헌금을 내지 않으니까 이 제사장이 돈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23년 동안 제사장들이 여러 가지 그 돈을 들이면서 그 돈을 가지고 성전을 수리해야 되는데 자신의 삶이 궁핍하니까 어떻게 보면 그 돈으로 성전 수리를 하지 못하는 그런 대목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요아스가 다시는 너희 제사장들이 그 돈을 거두지 말고 일꾼이 그 돈을 거두어서 성전을 수리해라 라는 이 말을 요아스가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때 정말 정확하게 다시 요아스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가 어떻습니까? 성전을 수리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성전을 수리하는 오늘 요아스의 이 열심처럼 또한 우리의 성령의 전인 우리 또한 정말 보수할 곳이 없는가? 요아스가 정말 어린 나이에 하려고 했는데 23년 동안 미루어두었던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성전인데 하나님 보시기에 보수할 데가 없는가? 23년 동안 미루어둔 것이 없는가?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요아스가 다시 재정립하고 수리하고 하나님께 그 삶을 정직하게 나아간 것처럼 우리들 또한 우리들의 삶에 우리 성령의 전인 우리들의 이 삶을 바라보게 될 때 정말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또 미루어두었던 것, 정말 23년 동안 미루어두었던 그 모든 어떤 죄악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돌이키며 주님께 나아가며 또 새롭게 되는 그런 열심이 요아스에게도 있었던 것처럼 23년이 지나서 정말 루즈해지고 정말 없어지고 어떻게 보면 잊어버리는 그 시점이지만 다시 한 번 더 그 마음을 새롭게 해서 그 성전을 수부하는 열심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의 그 삶에도 다시 한 번 더 주님 앞에 새롭게 되고 열심있게 되고 성전을 새롭게 하는 그런 복된 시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기도 제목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신앙의 성전, 기도, 말씀, 예배에 무너진 부분을 회복해 하옵소서. 단순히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성전을 새롭게 하옵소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요아스가 섭정이 되든 섭정이 끝나든 그 여호와를 향한, 그 성전을 향한 그 일편의 그 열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기도 생활과 말씀과 예배 가운데 무너진 부분들이 있다면 주님, 우리가 열심으로 그것을 회복하며 다시 새롭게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요아스의 이 마음을 가르쳐 여기며 이 마음을 참으로 복되게 여기며 사랑한 것처럼 우리들 또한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며 또 정직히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삶들이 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